멘지의 비전과 hospitality 정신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딱 하나 보고 이 집은 뭐 될 집이다 안 될 집이다 얘기를 하잖아요. 실질적으로 그런 게 다 보입니다. 다 보이고 그런 작은 것 하나가 잘 되는 매장 안 되는 매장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. 왜 라멘일까라고 생각해보면 라멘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어나는데 대한민국에서 일 등 브랜드는 없어요. 저희가 이제 일 등 브랜드가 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. 라멘을 나눌 때 저희가 보통 토리파이탄이라고 하는데 일본 내에서도 어떤 기준으로 라멘을 나눈다라고 하는 게 특별히 없어요. 굳이 따지자고 하면은 육수를 기준으로 나누는 것과 소스를 기준으로 나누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쇼유 라멘이, 쇼유가, 쇼유가 이제 간장, 미소가 된장, 시오가 소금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, 보통 우리가 가장 흔하게 우리나라 사람들 머릿속에 가장 흔하게 있는 게 돈코츠 라멘이죠. 돈코츠 라멘, 돼지 뼈로 끓인 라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 기준으로 나눠서 하지만 현재 명확한 기준은 없다. 근데 라멘을 판매하시는 여기 계신 사장님들은 그 정도를 알고 계셔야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.
이렇게 지금 총 주문을 네 개를 받았는데, 자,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받아볼게요.
네.
테이블 오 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
네.
자, 제가 주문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시오 불라멘 하나 주시고요. 그리고 차슈 가득 토리파이탄 하나 주시고, 네, 그리고 카라 탄탄멘.
네.
우리 양평점 사장님 한 번만 더 주문하게 부탁드릴게요.
네. 시오 굴라멘 하나, 차슈 가득 토리 파이탄 하나, 카라탄탄 카라탄탄멘 하나에 수비드 목살 차슈 두 장, 코카콜라 제로 두 캔, 칠성사이다 하나, 미니 야키토리동 하나, 후추 테바나카 하나 맞으실까요?
네, 맞으신가요? 총 얼마이신가요?
총 오만 사천오백 원입니다.
요, 요 위로 하셔도 되고요. 똑같이 이십오 그램 해주시면 되게 잘 아시는 분이에요. <laughs> 너무 좋으세요. 그리고 후추 뿌려주시고 파 뿌려주시고 캐슈넛 뿌려주시고 잘하셨습니다. 이제 한번 두 개 시식 한번 해보세요. 최대한 밥이 안 보이게 네, 그렇게 잘 펴주시면 되고 저희 가운데에다 깨!
저 이건 먹어봐서
어, 역시.
똑같은 것 같아요.
깨만 파 위에 살짝 해주시고 마지막에 와사비로
음,
저는 솔직히 하루 만에 다 배울 수 있을, 있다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오전에 연습을 하고 오후에 시험을 보더라고요. 근데 그게 저도 다 된다는 게 신기했고, 만약에 한식이었으면 저는 한 최소 삼, 사 일은 <laughs> 걸려야지 될 줄 알았는데 확실히 제가 원했던 단일 메뉴로 빠르게 배울 수 있는, 제가 나중에 직원을 가르쳐 줄 때도 유리하지 않을까, 그런 거는 확실히 느꼈던 것 같아요. 특히 실습했을 때도 이제 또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빨리 배운 것 같기도 하고, 시험을 봤을 때 저는 솔직히 좀 더 빨리 나왔을 줄 알았는데 팔 분이나 걸렸더라고요.
국수, 면, 목살 차슈 전부 다 그렇고 마리탄하고랑 대파까지 바깥에까지 다 똑같은데
<laughs> 제가 생각하기에 많이 아쉬워서 가지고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아서.
조금 더 면을 넓게 접어주시면 좋고, 그 다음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면을 조금 더 위쪽으로 접으면은 얘네가 잘 위쪽 토핑이 잘 안 빠져요. 그래서 그런 거는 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장님은 어떠셨어요?
저도 제 개인 장사 할 때보다 훨씬 더 체계적이고 더 많은 것들을 배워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확실히 좋았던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다들 이제 좀 잘 배우셨다고 하시니까 저도 너무 기쁘고, 오늘 마무리까지 시험 보셨는데 메뉴 다, 대부분 다 잘 완성해 주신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삼 일 동안 조리교육 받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제가 원했던 게 훨씬 손이 덜 가고 누구든지 나가서 다시 들어왔을 때 빠르게 배울 수 있는 음식들을 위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에는 확실히 부합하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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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완전히 에이포 용지에 정리를 탁탁 해놓으셔가지고 그림으로 일 단계 이거, 이 단계 이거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
음. 오, 오, 네. 그림으로? 오, 오, 네, 네, 오,
그래서 아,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체계적이구나, 그런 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확실히 진짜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와도 <laughs> 다 배울 수 있겠구나 싶을 정도로 와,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구나, 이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오셔도 쉽게 차리시는 거구나 많이 느꼈어요.
네, 네. 네. 아,
저는 이거는 진짜 진심인데 저는 잘 선택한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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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음,
그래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프랜차이즈 쪽도 고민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. 다른 곳에 만약에 맡기셨으면 얼마나 돈을 버리셨을까.
아, 아, 뜬금없게, 네, 네, 맞아요.
저는 최대한 그래도 큰 회사에서 그나마 하는 게 그러니까 실패율 뭐 이런 거 따지는 것보다 안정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서 사장님 탓도 있겠지만 이제 그 아이템을 고른 아 이걸 안타깝죠 뭐.
예. 안정성 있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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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그거, 어, 안타깝.
아.